우리 버드리 언니 진짜 많이 힘들어요. 여러분들 하도 찾아서서 우리 버드리 언니 쉬지도 못하네. 자, 우리 버드리 언니를 소개합니다. 박수와 함성! <laughs> 아우 진짜 언니 고생하세요.
운명 나를 안고 살았나, 내가 운명을 안고 살았나. 굽이굽이 살아온 사곡마다 가시밭길 서러운 내 인생. 다시 가라면 나는 못 가네. 마디마디 서러워서 나는 못 가네. 지는 해 실려보낸 내 사랑아, 바람처럼 사라져간 내 인생아. 사랑이여 눈물이여 묻어버린 내 청춘이여. 아, 사랑은 다시 와 나를 부르고 인생은 눈물 되어 나를 떠미네. 다시 가라 하면 나는 못 가네. 마디마디 서러워서 나는 못 가네. 지는 해에 실려보낸 내 사랑, 바람처럼 사라져간 내 인생아.
사랑이여 눈물이여 녹아버린 내 청춘이여 어머니 사랑은 다시 오라 나를 부르고 인생은 눈물 되어 나를 떠미네.
인생이란 노래 다시 가라 하면 난 그진 안 할라네. 다 그 얘기네. 다 이 노래 가사말 들으면 정말 참 우울해지고 그러네. 아우 춥죠 춥죠. 아우 거시기 어서 오시오. 가보 둘이 그래서 야 그시기 여기 앉지 왜 가? 여기 앉지. 여기 앉고 여기 앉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우, 세상에. 아유, 이런 걸 주시고 너무 고맙습니다. 아유, 이야, 날씨가 추운 게 싸게 싸게 하고 집구석 들어가자고. 에? 그래? 싸게 싸게 하고. 아유, 여기 하동에 사시는 분, 하동에 사시는 분. 어우, 그래도 많이 오셨네. 하동. 아, 감사합니다. 에? 에? 뭐라고 시부러 쌌는데, 곰바.
사랑해서 안 될 사랑을 사랑은 죄인이라서 말 못해 내 가슴 이 밤도 울어야 하나 잊어야 수 없는 사랑을 잊지 못할 죄인이라서 소리 없이 내 가슴 이 밤도 울어야 하나. 아, 사랑해다 내 사랑아 어이배 하룻밤에도 다시 못 볼 꿈이라면 차라리 눈을 감고 보지 말 것을. 사랑해서 안 될 사랑은 사랑하는 죄라서 말 못해 내 가슴 이 밤 울어야 하나. 아, 사랑의 달콤한 사랑 어이배 진 하룻밤에도 다시 못 볼 꿈이라면 차라리 눈을 감고 보지 말 것을. 사랑해서 안 될 사랑은 사랑하는 죄라서 말 못한 말 가슴 이 밤 울어야 하나. 아름답고 미운 새 아미새 당신 남자의 애가 장마 태우는 여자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미워라 다가서면 멀어지는 아름다운 미운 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기운 사랑아 아미새야 아미새야.
아름답고 미운 새 아미새 당신 남자의 메카마 흔드는 여자 간다고 말만 하면 눈물 흘리네. 다가서면 멀어진 아름다운 미운 새 아니새 아니새 아미새가 나를 울리네. 지키루 사랑과 아미새야 아미새야 너다 아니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지키루 사랑이야 아미새야 아미새.
어휴, 술 겁나 빨았구만. 어이? 언제부터 빨았어? 아, 여기 와서 빨았어. 혼자 갔어? 언니들하고. 아우 세상에. 그 술 먹고 그 기운에 주체를 못해 뛰어나왔구만. 아우 세상에. 아유, 별 말씀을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뭐 이런 걸 주시고 그러시오. 이런 거 안 주셔도 된디. 주지 마. 에? 아무로 파티요? 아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어서 근무하고 끝나고 오셨나봐. 아유, 아저씨! 아이고, 어머니, 세상에. 와, 언니 고마워. 언니도 한 잔 찌끄럽구만. 많이 먹어서 더 먹어. 더 나올 것 같은 게. 그래. 원래 여성분들이 술 먹으면 아주 기마이가 크거든. 아이고, 세상에. 아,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게요. 고맙습니다. 아우, 씨발 언제 놀 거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살게요. 아이고. 아모르 파티 알았어. 내가 아모르 파티가 얼마나 내가 섹시한지를 보여주려고. 감사합니다. 들레 전혀 섹시한 무슨 닭다리 잡고 삐약삐약이 뭐가 섹시해. 섹시는 바로 이거를 섹시하다 그러는 거야, 이년아. 잘 봐라, 섹시. 자, 아모르 파티 준비해주세요.
누구나 빈손으로 주보다 한평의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누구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인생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면 거짓말이지. 말해 뭐해 소나타처럼 사랑도 지나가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인생은 지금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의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하면 돼. 하지만 더 이상 슬픔이야 안녕. 왔다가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하면 돼. 눈물은 내 눈물일 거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말해 뭐해 소나살처럼 사랑도 지나가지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즐거웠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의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아니야. 왔다가 한 번에 이제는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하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이게 섹시인 거냐? 이게 닭다리 자꾸 삐약삐약. 이게 무슨 섹시야 이게. 요염하게. 내가 다리가 짧아서 그렇지 다리만 좀 길었으면 그냥 여기서 한번 훅. 어머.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재진 것들이 저렇게 좋아하는데 수컷들은 얼마나 지금 환장하겠어 지금. 지금 수컷도 지금 나 갖고 싶어 죽겠지 지금 그냥. 어머, 오늘 또 주시고 그냥. 딸을. 감사 안녕하세요. 예? 님은 먼 곳에 뭘 못해드리겠어요. 아이고, 제가 앞으로 해달라면 앞으로 해주고 뒤로 해달라면 뒤로 해주고 벌리라면 벌리고 내가 뭘 못해드리겠어. 다 해드리네. 야, 내 신발 갖고 와라. 발바닥 아픈 게. 여기 자갈밭이라서 또 발가락 부러지기 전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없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게요. 이제 몸 풀었네. 이제 몸 풀었어. 버드리가 어떤지를 봐야지. 이제 몸 푸는 거야 이제. 야, 따르릉 왔다. 따르릉 왔어.
딸내미? 딸내미 주무세요? 오늘 2시간이나 하더니 피곤이 많이 쌓인갑소. 난 내가 그 지상 5년 하면서 같이 5년 동안 하면서 저렇게 2시간 하는 거 처음 봤다. 거기다가 말 막 주도간에 막 깐 게 아니라 오만 짓을 다 했잖냐. 그럼 얼마나 피곤하겠냐 지금. 따르라. 준비됐으면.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누나야. 따르릉 네가 먼저 만나서 그걸 내 탓을 하지 마. 네가 나쁜 남자 내 탓을 하지 마. 이 여자 저 여자 다 만나놓고 내 탓을 하지 마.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이 여자 저 여자 만나봤겠지 즐거웠겠지. 너를 사랑해 사랑해. 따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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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네 누나야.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누나야. 누나야 내가 네 누나야. 누나야 내가 네 누나야. 네 누나야. 1, 2, 3. 네가 먼저 날 쳐버렸지 내 탓을 하지 마. 네가 내 탓을 하지 마. 이 여자 저 여자 다 만나놓고 내 탓을 하지 마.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이 여자 저 여자 만나봤겠지 후회하겠지. 너를 사랑해 사랑해. 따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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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네 누나야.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누나야. 누나야 내가 네 누나야. 누나야 내가 네 누나야. 네 누나야.
야, 천박스럽게, 응? 근데 같이 칠 때는 맞춰야지, 그거를, 응? 야, 짠, 짠, 짜잔, 짠 돌려야지. 거기다 이거 천박스럽게 이게 뭐야? 이렇게, 그렇지, 그렇게. 아우, 천박스러워. 같이 치고 있다는 자체가 쪽팔리다, 이게. 아, 얼마나 그게 했으면 좋겠냐. 응? 응? 얼마나 그게 했으면은, 아유, 진짜. 스포츠 뭐 댄스 학원을 다니고 뭘 하면 뭐 할 것이요. 까꿍아, 까꿍이 불렀다. 까꿍이 삐져 있었어요, 금방. 까꿍이가 속으로 그랬을 때 저렇게 천박한 언니를 돈 받는데 나는 왜 못 받을까? 그치?
그래도 그 같이 식구 일하는 사람들끼리 뭐라 그러지 마요. 자꾸 격려를 하고 해야지.
에?
같이 일하는 식구들 구박하지 마시라고요.
아니, 같이 이쁘게 쳐야죠. 거기서 혼자서 그게 무슨 짓이에요, 그게.
안 되는데 어떡해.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는 건데.
어머, 우리 까꿍이 겁나게. 어머, 우리 까꿍이 열심히 받는다. 우리 까꿍이처럼 쳐야 되는 거야. 그래 저렇게 돈을 많이 받아.
너도 좀 동생이 좀 그러면 좀 이쁘게 봐. 안 돼도 열심히 나름대로 했으면 됐지. 그 식구들끼리 서로 보하는 맛이 없어. 자, 이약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자, 여러분께서 말씀드릴 못합니다.
<laughs> 갑시다. 또.